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오늘 저는 하체, 저중량 여러가지 종목으로 굿모닝 5세트 중량 고정해서, 그 다음 런지 짝수로 가야 되니까 4세트, 스모 스쿼트 5세트, parallel 스쿼트 5세트, 전부 다 중량 고정, 15개 정도 드는 중량 15RM으로 운동을 완료했고요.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종류를 지금 각 종목별로 다 배웠잖아요. Machine weight 빼고 프리 웨이트는 지금 다 배우신 건데, 이 종류를 이제 섞어서 프로그램을 짜는데 여기에 이제 웨이더의 훈련 원칙이 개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웨이더의 훈련 원칙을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오늘 하체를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웨이더의 훈련 원칙 중에 첫 번째 피라미드 훈련법. 가장 많이 쓰는 훈련법이죠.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잘못 시행하는 훈련법이기도 하죠. 피라미드 훈련법은 일단 교본상으로는 점진적인 과부하, 가장 적은 중량에서부터 적은 중량의 많은 개수로 한 세트, 그 다음 중량을 하나 올려서 개수를 조금 다운시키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하면서 1RM까지 가는 훈련법이죠. <clears throat> 피라미드 훈련법은 처음에 이제 바가 전부 다 빈 바, 대바는 20kg짜리니까 20kg부터 시작해서 20, 25, 30, 35, 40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한쪽당 2kg니까 2.5kg니까 5kg 단위로 늘어나는 거죠. 10kg 단위로 늘면은 20, 30, 40, 50 이런 식으로. 이게 피라미드 훈련법. 이제 피라미드 훈련법은 대체적으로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피라미드 훈련법을 왜 하냐? 피라미드 훈련법은 이제 예열을 하기 위해서, 몸에 예열을 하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점진적으로 중량을 늘려가면서 그날의 저의 컨디션도 이제 찾고, 그다음에 부상을 방지하고 혈액을 확 쏟아가지고 몸을 이제 예열을 해서 부상을 방지하는 거죠. 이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이 이제 컨디션, 그날 나의 컨디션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 목적으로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보여주기식 피라미드 훈련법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에 빈 바로 그러면 20개를 해요. 스쿼트를 이제 처음에 parallel 스쿼트를 이제 피라미드 훈련법으로 처음에 들어갈 거예요. 그럼 빈 바로 20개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10kg, 10kg 뽑으면은 40kg잖아요. 40kg로 그럼 15개를 해야죠. 근데 40kg로 15개를 못 하죠. 한 10개 해요. 그 다음에 이제 60kg로 한 4개 하고, 그 다음에 80kg로 2개, 100kg로 2개, 120kg로 2개, 이런 식으로 해요. 이러면 의미가 없죠. RM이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 1RM. 이 1RM이라는 게 내가 한 개를 들 수 있는 최대 중량치인데, 이거를 1RM이 높으면 높을수록 힘이 세다, 이렇게 지금 방송에서 많이 표현을 하기 때문에 자꾸 이제 많이 들기 위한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거예요. 몸을 예열하고 내 그날의 컨디션을 확인하기 위해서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게 아니고 많이 들려고 그냥 세팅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피라미드 훈련법에 하는 이유가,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피라미드 훈련법은 점점 점점 그 개수에 맞게 딱딱딱 들어가서 내 그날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내 최대 중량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른 운동으로 강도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날은 내가 <clears throat> 풀 스쿼트를 50kg를 들 수 있는데 어떤 날은 근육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서 40kg밖에 못 든단 말이에요. 이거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상을 방지하는 거고. 근데 그러려면은 RM에 맞게 처음에 빈 바로는 <clears throat> parallel 스쿼트를 20개를 했으면은 두 번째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40kg로는 15개, 60kg로는 12개, 이런 식으로 개수가 점진적으로 줄어들겠죠. 팍팍팍팍 다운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피라미드 훈련법을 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항상성을 깨기 위해서. 그러니까 저중량 훈련법이 있고 고중량 훈련법이 있고 최대치 훈련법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넣었다가 다음에 이제 피라미드 훈련법으로 들어가면은 항상성이 조금 깨져요. 이 항상성을 깨기 위해서도 피라미드 훈련법을 많이들 쓰죠. 그리고 이제 방송을 이렇게 보시면은 선수들이 운동하는 루틴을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처음에 이제 parallel 스쿼트를 이제 5세트를 해요. 피라미드 훈련법으로 중량을 올리죠. 그 다음에 딱 그 다음에는 런지를 50kg로 중량을 고정해서 해요. 그 다음에는 power leg press를 몇백 킬로를 꽂고 중량을 고정해서 해요. 이런 걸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피라미드 훈련법이 첫 번째 종목도 피라미드 훈련법, 두 번째 종목도 피라미드 훈련법, 세 번째 종목도 피라미드 훈련법, 이렇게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피라미드 훈련법의 장점은 몸을 예열하고 점진적으로 증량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대신에 단점은 고중량의 개수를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운동 강도가 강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은 피라미드 훈련법을 치고 두 번째부터는 중량을 고정해서들 많이 들어가요. 이게 좀 더 효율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피라미드 훈련법은 대체적으로 내가 뭐 오늘 하체 운동을 하면 하체 운동의 첫 번째 종목에 많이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잘 모르고 <clears throat> 이제 뭐 운동 프로그램이 오늘 parallel squat, lunge, <clears throat> power leg press 이렇게 쫙 간다. 그럼 parallel squat 피라미드로 5세트 치고 런지 피라미드로 5세트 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초보자들은. 이런 게 아니고 첫 번째 종목만 그렇게 하면은 몸이 예열되고 그날의 컨디션도 알고 부상도 방지됐어요. 이제 혈액이 다 운동하는 쪽으로 다 쏠렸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확 운동 근육을 찢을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피라미드 훈련법은 첫 번째 종목에만 들어간다는 거. 요 두 가지는 꼭 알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오늘 하체 운동에 관해서 피라미드 훈련법을 배워봤어요.